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동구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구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뭐 마이너스 1억 6천, 1억 천뭐 상당히 금액대가 좀 많이 내려갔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뭐 동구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다 그렇겠지만 동구 쪽에 지금 전체적으로 더블역세권으로 얘기하는 동대구역 주변에 파트들 가격대가 상당히 많이 내려갔고 거래량도 사실 생각외로 예전보다는 많이 떨어진 편이죠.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뭐 동구나 서구나 남구나 할것 없이 아파트 가격대가 많이 좀 떨어졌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1억대가 떨어졌다, 2억대가 떨어졌다. 물론 팔지 않는다면 전혀 관계가 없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참고만 한번 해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구의 동구 같은 경우도 실제 보면은 북구하고 틀리게 가장 최고가를 찍은 것이 신천동에 22년 7월달에 69평 현대 하이페리온 1단지가 18억 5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보통 수성구나 달서구 쪽에 10억대가 넘는 아 파트들이 나오는데 동구 같은 경우도 유일하게 1위가 하이페리온이 18억. 그리고 나머지 2위부터는 이제 8억대로 내려가는데요. 신암동의 화성 어, 동대구의 화성이 47평에 23년 입주죠. 23년 입주에 지금 47평이 8억에 거래가 되었고 3위가 이안센터를 마찬가지 46평에 8억에 거래가 되었고요. 화성 파크드림 이스트베리 22년 7월 52평이 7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샵 옐로가 가격대가 좀 많이 떨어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24년 입주대 33평이 6억 5천, 동대구역 센터럴 자이시티가 22년 입주에 6억 5천, 이시아폴리스 마찬가지 6억대 45평이죠. 평수가 좀큰 것들이 대부분 뭐 최고가 순위에 대부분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영경 아이파크 39평이 6억, 동대구 더역샵 센터 시티가 22년 입주에 5억 6천. 어, 해링턴 플레이스 동대구. 아, 다 아파트 이름도 진짜 막 어렵게도 만들어 놨습니다. 옛날 장미 아파트, 무궁 아파트 이런 것들이 있던 시절이 생각이 한번 납니다. 23년 입주에 34평이 5억대. 동대구 해모루, 해모루 스케어 웨스트. 뭐 23년 입주에 33평이 5억 2천. Uh, 유라롯데캐슬이 마찬가지 38평에 5억 2천 예전에 비하면 가격대가 상당히 올랐는 것으로 또 보이는데 또 고점에서는 지금 다 내려오고 있는 입장이고 마찬가지 또 동대구 해무로스케어 이름 어려운 것들이 계속해서 거래가 좀 이루어졌는데요. 순위를 좀 위에 있다고 보여지네요. <laughs> 동대구 비스타동은 마찬가지 5억대 33평 동대구역 부근에도 마찬가지 가격대가 높은 것들은 억6억대의 최고가 순위의 이름을 대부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동대구 우방 아이유쉘 마찬가지 33평에 5, 이한동대구 33평에 5, 쭉 보게 되면 동대구 에흘린의뜰 33평이 4억 8천에 거래가 되었고요. 동대구 반도 유보라 33평에 4억 7천, 각산 태양대시항 49평에 4억 7천, 진로이스트 마찬가지 49평에 4억 6천 동대구도 거의 순위를 보게 되면은 4억 대 5억 대의 순위가 있고 그리고 1위는 현대하이페르 1단지가 18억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실제 실거래 내용을 보게 되면은 동대구도 생각 아, 동대구도 생각외로 서구보다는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좀 많은 것으로 보여지고요. 9월 15일 날짜로 해서 33평에 거래됐는게 이한동대구가 33평에 4억 3천8 0 고성 2억대 각산대형대시한 4억대 49평이죠 아, 그리고 마찬가지 5억대 거래가 되었는게 동대구역 센트럴시티자이가 지금 8 4타입이 5억9천 80 고성 1억대 동대구도샵 마찬가지 5억6천 거래가 되었고요 그래도 지금 동대구 같은 경우는 거의 눈에 보이는 게 3, 4억대, 5억대, 뭐 1억대도 간혹 가다가 이래 보이지만은 3억대 안심유타운, 32평에 3억 6천. 그리고 지금 동대구역 센터를 자이 시티 자의죠. 센트럴 시티 자이 마찬가지 8 4타임 6억 8천에 거래가 되었고, 마찬가지 계속해서 눈에 보이는 게 동대구역에 센트럴 시티 자이가 눈에 조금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6억 810만원 5성 그리고 1억대 쭉 나가고 동대구역 화성파커드림 마찬가지 3 2평에 6억 마찬가지 화성파커드림 6억 2930만원 그리고 쭉 1억대 9천만원대 뭐 이래 쭉 거래가 되는걸 확인을 하다가 거기 여기 보면 여기도 동대구역도 1억대 2억대가 좀 생각외로 거래가 조금 이루어졌고 동대구역 에모로스케어 이스트 마찬가지 29평에 4억 642만원 그리고 신서 화성파크 드림이 39평에 3억 5천 동대구역 센트럴시트 자이가 34평에 5억 9800주 거래되는 것을 확인을 해보면 해빙 템플레이스나 마찬가지 5억대 4억대들이 생각외로 눈에 조금 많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동대구역 센터를 자 센트럴 시티 자이가 계속해서 일부 좀 계속 거래가 되었는 걸로 눈에 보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뭐 3억대 거래량이 어느 정도 좀 받쳐주는 것 같고 마찬가지 각산 프로지오 뭐 2억대 그리고 이시아폴리스 48평, 38평에 4억 2천 동대구 해모로 스케어스트 아다 이름 어렵네. 29평에 4억 4천 거래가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동대구는 생각외로 뭐 4억대, 3억대들이 눈에 좀 많이 보입니다. 여러분도 보시면 아시다시피. 그리고 1억대는 거의 북구가 거의 가장 많은것 같고요. 2억대, 3억대의 아파트들. 그리고 뭐 지금 대구 혁신, LH, 이호힐저 같은 경우 뭐 33평에 30, 3억 7천. 해밍턴, 플레이스, 마찬가지, 33평에 5억전 그리고, 뭐, 신천, 청아람 같은 경우도 29평에 4억5천. 뭐 동대구, 여역센터를 시티자이, 마찬가지, 5억대. 거래량이, 그래도 3억, 4억, 5억대 거래량이 눈에 좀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동대구, 이안동 대구, 마찬가지, 4억6천대 거래가 되었고요. 어, 생각외로 1억대에 가장 거래가 많았는 것은 북부라고 보시면 되고 평균적으로 3억에서 5억, 6억대가 거래가 된 것들은 동대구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지금 동대구 쪽에 거의 보면 거의 뭐 서대구보다는 당연히 물량이 많이 거래가 되었고 북구보다 거래량은 뭐 1억대를 빼면 은 3, 4억대 거래량치고는 차라리 동대구가 더 거래량이 많은 것 같기도 합니다. 동대구 해모로 마찬가지 29평에 4억 7천, 1억대를 빼더라고, 동대구 마찬가지 이안 센터를 46평에 8억대 거래가 되었고요. 반도 유보라, 마찬가지 33평에 4억 7천 거래가 되었습니다. 앞에 보이는 게 날짜죠. 그리고 평수고 뒤에는 매매 금액입니다. 실제 실거래되는 금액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것 같고요. 종교적으로 동대구는 3-4억대 5억대도 거래량이 그래도 조금 있었다. 9월달까지도 8월달까지도 그리고 뭐 7월달 보게 되면은 그 2-3억대의 아파트들이 거래가 되다가 동대구역 화성파크들이 마찬가지 지금 32평에 6억4천대 거래가 있었고요. 해밍턴 마찬가지 지금 5억 4천 9백 15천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안심 2차, 시티 포라디움, 뭐, 이 같은 경우는 몇개 없는 것 같은데, 32평에 4억대 거래가 되었고, 불로동 1억대, 그리고 동대구역 센터를 시티자의 거래량이 계속해서 보이죠? 6억5천 거래가 되었고, 뭐, 4억대도 마찬가지 동대구역 화성파커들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거래되었는 것을 보게 되면 해밍턴 플레이스 5억대에서 뭐 4억대, 6억대도 고루 분포가 되어서 동대구 같은 경우는 거래가 좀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나 동대구역 센터를 시티자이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그래도 조금 있었다. 예전에 8억대까지 거래가 되었는데, 물론 지금은 전체적으로 하락세다 보니까, 그나마 신축 아파트들 위주로 좀 거래가 되지 않았나 그래 보여지고요. 1억대도 간혹해서 보이고, 2억대, 3억대 분포도가 동대구역이 다양하게 그나마 분포해서 거래가 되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신암동의 동림 56평의 오래된 아파트지만은 3억 6천 거래가 되었고, 봉무동 이시아 플레스 더샵 2차 같은 경우도 45평이 6억 5천. 7월 19일 날짜로 거래가 되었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특히나 동대구역 센트럴시티자이는 자주 보이는데요. 33평에 6억 2천대에서 계속해서 거래가 되었는 걸로 확인이 되고 드샵 디엘로도 어, 계속해서 잘 보이지는 않는 아파트지만은 그래도 8억대를 올라갔던 아파트인데 6억대에 5천만원 6억 5천만원에 거래가 되었고 어, 동대구 더샵이 조금 거래가 되었고 뭐 기본적으로 해모루 마찬가지로 뭐 33평에 5억 2천 뭐 1억대 그 이후로는 뭐 신기동, 신천동, 뭐 용계동 대부분 1억대 아파트고 그리고 뭐 센트리자에 마찬가지 6대 계속해서 거래가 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동대구 마찬가지 일단 땅이 좀 넓은 편이죠. 넓은 편인데 분포도는 3억대에서 4억대, 5억대까지도 그나마 계속해서 거래가 어느 정도 이루어졌는 것으로 보여지네요. 그리고 뭐 유라동의 뭐 아파트 3억대, 그리고 뭐 우방강촌 3억대. 어, 전체적으로 동대구도 일반적으로 거래는 조금 있었는 것으로 뭐 생각이 됩니다. 물론 예전에 비하면 상당히 거래량은 줄었는 편이지만은 전체적으로 거래량은 분포는 3억대, 4억대, 5억대까지도 계속해서 어느 정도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일단 동대구까지 확인을 한번 해봤는데요. 기본적으로 예전에 비해서 가격은 계속 하락하고 있고 그리고 예전보다 거래량은 많이 떨어졌지만은 신문기사처럼 완전히 거래가 되지 않는 것은 아니다. 실거래 위주로, 실소유자 위주로 거래가 일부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동대구 쪽으로 해서 아파트 실거래 가격대를 확인해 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